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가나안 다육에 왔습니다. 자연군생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에요. 오늘 한상 가득 이렇게 예쁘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가격 착합니다. 두수 예쁘고 빛감 예쁘게 물든 아이들 오늘 착한 가격으로 올려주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다육에 오늘 또 기쁜 소식입니다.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또 선물 자 있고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또 선물 있죠. 요 선물 보고 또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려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해요. 자, 선물 보러 갈게요. 선물 보여드리고 예쁜 영상 얼른 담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이 선물입니다. 자, 그 유명한 홍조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들이 오늘 선물로 나갈 아이들이에요. 자, 사은품으로 블랙베리 오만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블랙베리 펜지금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홍조분, 호박분 이렇게 예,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홍조분입니다. 정말 사이즈 좋고요. 가격대 나가는 그런 화분인데요. 홍조분이 상당히 유명하잖아요. 자, 요렇게 멋지게 생긴 그런 명품의 화분이에요. 매니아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자, 홍조분이 오, 요거 오, 색깔은 요렇게 있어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자, 요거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홍조분이에요. 자, 배수구멍 상당히 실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십만 원 이상, 자, 요렇게 화분 증정으로 나가고요. 오만 원 이상은, 자, 여기 있는 아이, 요거는 블랙베리입니다. 자, 요거 어, 둥근 풀분, 요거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잎장이 상당히 작고 아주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인데 이 아이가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요거 증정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펜지 백금이에요. 이두짜리 있고 이렇게 외두짜리 있는데 외두짜리는 조금 얼굴이 크죠. 자, 이 아이들도 오만 원 이상 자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어, 펜지금 원하시면 요거 드리고 블랙베리 원하시면 요거 드리겠습니다. 자, 주문하시면서 요거 자 말씀해 주세요. 자, 다육이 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이 정말 많이 준비를 해 주셨어요. 분채 판매하는 아이들 먼저 담고 또 중간중간에 실물 판매하는 아이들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구매하시고 오늘 십만 원 이상 선물도 받아가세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번호 있어요. 그래서 번호 보고 주문하시면 주문하시는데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아, 일 번부터 가볼게요. 일 번입니다. 자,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요거는 덕송분표라고 합니다. 가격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일 번입니다. 자, 종류들이 워낙에 많고, 자, 주문하시는데 요 번호로 주문하시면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요거 덕, 덕송분포. 자, 분 포함 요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생겼고요. 목대가 상당히 실하게 생겼어요. 아주 검붉은 색으로 빨갛게 물드는 요 아이 일 번입니다. 패러독스 덕성분입니다. 이 번입니다. 패러독스 철화, 요거는 수제분이고요. 요거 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 깊이 있는 그런 사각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는 상당히 실하게 생긴, 자, 요거 이 번입니다. 패러독스. 자, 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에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자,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더스티로즈 공방분이에요. 자, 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깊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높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십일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실하게 생겼어요. 삼 번입니다. 더스티로즈, 자, 공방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아우, 색감 너무 예쁘게 물 잘 들었죠? 사 번 가겠습니다. 홍포도 자연 군생이에요. 공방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세상에나 이거 떼글떼글 묵은 거 좀 보세요. 얼마나 다져졌는지 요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는 홍포도. 자, 목대가요 이렇게 실하게 생겼어요. 공방분입니다. 자, 높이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 있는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홍포도 사 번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오 번이에요. 오 번 자연 군생입니다. 요거는 실물 가격이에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실물 목대는 이렇게 자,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아주 떼글떼글하게 묵은 자, 홍포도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루소반 어, 크로프트 철화. 이 아이 실물 가격이에요. 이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수량은 두 개 준비해 주셨고요. 완전 빨강이로 물드는 자, 이 아이 육 번입니다. 자, 실물 가격 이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사은품으로 블랙베리 펜지금 이렇게 해서 오만 원 구매하시는 분들, 어, 블랙베리나 펜지금, 자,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가, 자, 요거 달라고 하시면 그거로 보내드릴게요. 십만 원 이상, 예, 구매하시는 분들은 홍조분 그리고 호박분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어, 가겠습니다. 자, 예쁜 다육이도 구매하시고 요 선물까지 받아가세요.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일본 정월이에요. 요거는 실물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수량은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펄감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일 번 정월 칠 번입니다. 자, 실물 가격 만 삼천 원. 상당히 저렴한 그런 가격이에요. 팔 번입니다. 핑크베리 자연 묵은둥이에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자연 군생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요건 사이즈로 재보겠습니다. 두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핑크베리 자연 군생 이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구 번입니다. 라피네 루즈. 요거 분포함 오만 팔천 원이에요. 홍조분입니다. 와, 세상에 가격 요거. 자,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구 번입니다. 홍조분이요, 상당히 고가의 예, 그 명품의 화분이죠. 지금 여기에 있는 요 반달이 빨간색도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 색도 있는데, 자, 요 화분이 이게 다 사만 원대 하는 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자, 오만 팔천 원에 자, 요거 라피네 루즈까지 해서 오만 팔천 원 상당히 저렴하게 올려주신 거예요. 이 화분만에 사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자, 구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펠리시노 대품이에요. 여기도 자연 군생이고요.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세상에 이 사이즈 좀 보세요. 얼마나 큰 대품인지 모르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이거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자, 펠리시노 대품이에요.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분포함 칠만 오천 원. 자, 홍조분입니다. 자, 홍조분의 깊이는 이렇게 하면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깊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도 상당히 큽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홍조분이에요. 자, 이 화분들도 사만 원 하는 겁니다. 자, 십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일 번 가겠습니다. 온슬로우 자연 군생이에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온슬로우 자연 군생 요렇게 오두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이 요렇게 다섯 개가 똑같이 생겼어요. 빛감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게 생긴 온슬로우 자연 군생이에요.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십이 번 가겠습니다. 레드벨벳이에요. 자연 군생이에요. 두 개 준비해 주셨고요. 요거 만 원입니다. 자연 군생 삼두 군생을 가지고 있고요. 딸딸 묵었어요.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황홀한 연꽃 금이에요. 자연 군생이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연 군생 연꽃 금이에요. 자, 삼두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요 속에 자구들을 상당히 많이 내어주고 있는 자, 황홀한 연꽃 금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올려볼게요. 십삼 번으로 올려드립니다. 십사 번입니다. 환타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빛감 정말 정말 예쁘죠. 와, 세상에 어쩌면 요렇게 튀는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생긴 환타인데요. 자연 군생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 자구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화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환타 자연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데려가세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십오 번입니다. 백봉이에요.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실물 가격 사만 오천 원. 요거 분 포함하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요거는 예운분입니다. 요렇게 깊이 있어요. 어, 화분 높이 보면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깊이 있는 그런, 예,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예운분입니다. 실물 가격 사만 오천 원. 자, 분 포함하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예운분 이런 거 가격대 몇만 원, 몇만 원 하죠. 자, 요거 가격 많이 받지 않았어요. 자, 정말 저렴하게 올려주셨고요. 요 백봉이에요. 아주 물도 잘 들었고요. 목질화가 이렇게 꿀목대를 가진, 자, 백봉입니다. 예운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아주 핑크색으로 곱게 물든 아이입니다. 백봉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입니다. 아이보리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대품이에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자연 군생 대품. 세상에 아이보리가요 가격대가 나가죠. 이거 십오 센티미터 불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얼굴을 얼마나 많이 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십육 번을 올려드릴게요. 오만 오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십칠 번 가겠습니다. 백봉철화 실물 가격 이만 팔천 원. 자, 요거, 어, 분 포함하면 오만 오천 원 미소야 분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어, 요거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상당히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두 배의 그런 사이즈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목대 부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십칠 번 백봉 철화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화이트 엔젤이에요. 실물 가격 사만 오천 원, 공방분 포함하면 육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 자연 군생입니다. 화이트 엔젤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항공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에요. 두수 예쁘죠. 자, 엄마, 자, 아빠 엄마고요. 자, 요렇게 많은, 자, 식구를 두었네요. 자, 사이즈 상당히 큰 그런 대품이고요. 자, 실물 사이즈 보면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 화분은 공방분이고요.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아가가 옆에 붙어 있는 것처럼 상당히 큰 그런, 예, 공방분이에요. 자, 분 포함해서 육만 오천 원에 십팔 번 올려보겠습니다. 십구 번이에요. 아, 여기는 미나 캐비어. 미나 캐비어 분 포함하면 이만 이천 원이에요. 수량은 두 개 준비해 주셨고요. 요렇게 떼글떼글 예쁘죠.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아주 동글동글한 게 참 예쁘게 잘 다져져 있는, 자, 미나 캐비어라고 합니다. 화분은 요렇게 사각분, 둥근분, 자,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종이컵하고 요렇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동글동글 정말 예쁘죠. 요 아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 번입니다. 슈퍼 엘레강스 실물 가격 사만 팔천 원, 분 포함하면 육만 원입니다. 자, 가운데가 요렇게 철, 저 쌩얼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철학기가, 아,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쌩얼이 가운데 아주 보호하고 있는 아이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어, 화분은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높이 보겠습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화분으로 이렇게 비교하면 종이컵에 자, 사이즈 요렇게 깊이 한 두 개가 약간 안 될 것 같은 그런, 예, 화분의 사이즈고요. 실물의 전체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 아이는 이십 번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또 번호가 없습니다. 자연 묵은둥이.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 로시나, 로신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요거는 실물 가격이에요. 자, 실물 사이즈 보면은 요렇게 삼십 센티미터가 되, 됩니다. 이 아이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은, 자, 로신 자연이에요. 묵은둥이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목대 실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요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번호가 없어요. 휴밀리스 이 아이 공방분, 공방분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 공방분 종이컵 제가 놓겠습니다. 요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높이가 있고요. 자, 휴밀리스 요 속에 자구 있죠. 요 앞쪽으로 아주 깨끗하게 생겼고요. 화분은 자, 요건 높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깊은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 휴밀리스. 요거 공방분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아이리시 민트 공방분 포함해서 만 삼천 원이에요. 사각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자, 가만히 계시죠. 요런 나비와 꽃 그림이 그려져 있는 공방 화분이에요. 이 아이는 아이리스 민트라는 아이입니다. 만 삼천 원이에요. 가격 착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빵빠레 철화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공방분 자 포함입니다. 종이컵은 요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깊이는 종이컵보다 살짝 크고요. 아주 화분이 멋스럽게 생긴 그런 화분입니다. 공방분이에요. 자, 빵빠레 철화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여기는 번호가 십사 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원종 엘레강스 공방분 포함이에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 원종 엘레강스 아주 동글동글하고 참 예쁘게 생겼죠. 사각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 원종 엘레강스 이만 칠천 원입니다. 두수가 상당히 많죠. 요렇게 많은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아주 달달 묵어서 핑크핑크하게 물 잘 들어준 아이입니다. 원종 엘레강스 이만 칠천 원의 분 포함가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요쪽으로 또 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이십이 번으로 되어 있고요. 벤바디스라고 합니다. 자, 요거 변이가 온 아이인가요? 아, 도엔도분이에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댕글댕글해요. 세상에 빛감이 예쁘죠? 아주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옆으로 보면 이렇게, 뒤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앞쪽으로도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 도엔도분입니다. 자, 가격대 나가는 그런 도엔도분. 자, 매니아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요거 이십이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도엔도분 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와우, 세상에 요거 웬일이야.
자, 요쯤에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은품 오만 이상 구매하시면 블랙베리나 펜지금 중에서 선택해서 내려가실 수 있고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홍조분이나 호박분, 예, 요거 어, 둘 중에 랜덤으로 증정 하나씩, 예, 가겠습니다. 이십삼 번 가겠습니다. 핑크 에이스 금. 요거 수제분이에요. 자, 수제분입니다. 분 포함해서 이만 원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자, 수제분이 아주 목대에 실하게 생겼죠. 색감 너무 예뻐요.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 자, 두수 상당히 많죠. 이 아이는 분 포함해서 이십삼 번이에요. 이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모나, 모나니라고 합니다. 자, 공방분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에요. 종이컵으로 비교하면 이렇게 깊이 두 개의 종이컵 깊이가 되어 있어요. 자, 리본을 이렇게 묶어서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모나니, 모나니 요 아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쪽으로 왔습니다. 엘샤입니다. 새빨갛게 물드는 엘샤죠. 요거는 공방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 이십오 번입니다. 전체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고요. 완전 빨강이로 물드는 엘샤. 아, 두수가 이렇게 십 두, 십 두. 자, 십 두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십 두, 이렇게 하면 십 두, 십이 두가 되는 엘샤 이십오 번으로 올려드리고요. 공방분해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아주 동글동글 참 예쁘죠. 요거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사과꽃이에요. 요거 이만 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이만 원. 요거 요렇게 요런 화분, 요런 화분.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옆으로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종이컵. 자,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사과꽃이에요. 두수 참 많죠. 분 포함해서 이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우, 요거는, 요거는 무슨 분이 예언분처럼 생겼어요. 자, 이십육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십칠 번입니다. 요거는 덴트라 잼이에요. 우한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새빨갛게, 자, 물 잘 들었죠. 완전 빨강이로 물들었고요. 두수가 정말 많습니다. 요거는 사이즈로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전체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덴트라 잼 우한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우한분입니다. 아우, 빨강이로 너무 예쁘게 물 잘 들었고요. 자, 요거 요렇게 해서 세트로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십팔 번 가겠습니다. 덴트라 잼이에요. 이 아이는 미소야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일단 덴트라 잼부터 보여드리고요. 자, 요거 자구 좀 보세요. 아주 구석구석 많은 자구를 달고 있고요. 상당히 사이즈가 좋은 그런 아이예요. 자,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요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큰 덴트라 잼이고요. 미소야 공방분. 자, 미소야 공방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어, 깊이는 자, 요렇게 하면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되어 있고요. 자, 미소야 공방분이 요렇게 종이컵만한 요런 아이도 다 만 오천 원 이상 하죠. 그런데 이거는 지금 제가 봐도 자, 사만 원 이상 하는 것 같습니다. <gasps> 세상에 웬일이야. 자, 뒤로 봐도 아주 수형도 예쁘고 얼굴이 따글따글하게 생긴 덴트라 잼입니다. 이 아이. 자, 미소야 분이에요. 육만 오천 원에 분 포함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덴트라 잼입니다. 이십구 번이에요. 몰라코입니다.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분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이에요. 아, 요렇게 이 몰라코가요, 아주 반질반질하죠. 목대 생겼어요. 이렇게 깊이 있는 거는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요거, 어, 깊이 보면은 십팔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됩니다. 거기에 식재되어 있는 자, 몰라코 유아이는 이십구 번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삼십 번입니다. 환타입니다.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요거 분 포함해서 요렇게 이만 이천 원. 야, 진짜 너무 예쁘죠? 반달인데 요거는 작은 반달이에요. 자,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환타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속에 자구도 잘 달아주고요. 요거는 삼십 번으로 올려드립니다. 분 포함해서 이만 이천 원. 요거는 홍조 공방분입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고수티예요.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 목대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고요. 자, 공방분입니다. 종이컵하고 깊이 보면 와, 요렇게 생겼어요. 종이컵 두 배의 깊이 있는 그런 고수티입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입니다. 에봇이라고 해요. 이 아이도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봇이 아주 딸딸 무겁고요. 두수 상당히 많죠. 세상에 요거 다 젖은 거 좀 보세요. 목질화가 이렇게 갈색으로 되어 있는 자, 에봇이에요. 아주 달달 묵어서 상당히 얼굴이 작아진 아이. 공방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삼십사 번이에요. 자, 삼십삼 번 가겠습니다. 삼십삼 번 핑크 에이스 금 대품입니다. 공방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핑크 에이스 금 두수 상당히 많아요. 아주 색감이 연두연두하면서 어, 두수도 많고요. 목대는 요렇게 실하게 생긴 아이인데요. 자, 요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큰 그런 화분이에요. 자, 목질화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삼십삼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삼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는 소인제 금이에요. 흑사랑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어, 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살짝 크죠. 자, 여기 배도 뚱뚱하고 키도 높습니다. 여기 두수는 이렇게 생긴 소인제 금. 자, 요 흑사랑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요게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야, 진짜 이런 거 만 원 하죠. 자, 사이즈 이거 소인제 금 이렇게 생긴 거 만 원 넘습니다. 그런데 흑사랑분까지 포함해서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거는요, 이 화분이 그냥 가는 겁니다. 세상에 정말 착한 가격에 삼십사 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번입니다. 미셀로사예요. 실물 가격 만 오천 원, 분 포함하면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자, 삼십오 번이에요. 실물 만 오천 원, 분 포함 이만 원. 요렇게. 자, 화분은 깊어요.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아주 단단하고 통통하게 생겼고요. 목질화는 요렇게, 자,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두 개, 네 개. 자, 요거 육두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아주 단단합니다. 피멍이, 자, 줄을 치면서 이렇게 물이 든 아이예요. 미셀로사 실물 가격 만 오천 원, 분 포함하면 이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삼십육 번이에요. 백장미입니다. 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예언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종이컵으로 보면은, 자, 사이즈가 화분이 상당히 큽니다. 백장미 핑크핑크 물이 잘 들었고요. 아주 뽀얀 백분까지 홀딱 뒤집어 쓰고 있는데요. 자, 사두, 삼두, 칠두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삼십육 번 이만 팔천 원, 상당히 싼 가격이에요. 자, 화분값. 이 화분 이 정도 되면은요, 자, 가격 나갑니다. 자, 몇만 원 하죠. 자, 요거 삼십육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삼십칠 번입니다. 살사베르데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공방분 요렇게 종이컵에 두 배의 깊이가 되어 있는 그런 살사베르데 공방분입니다. 자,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목질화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올려볼게요. 삼십팔 번입니다. 모닝뷰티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요렇게 사각분이고요. 와, 꽃사지가 이렇게 자 달려 있고요. 목대는 상당히 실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모닝뷰티 이 아이 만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화이트 라인이에요. 요거 어, 공방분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공방분 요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사이즈 가만히 되시죠? 요런 예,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화이트 라인이요. 아주 핑크핑크 물이 잘 들었고요. 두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이요, 너무 물이 잘 들었어요. 오늘 가나안 다육에서 자, 분채 판매하는 아이들 워낙에 저렴하게 많이 올려주셔서 오늘 품어가야 될 그런 인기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삼십팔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네, 이거 삼십구 번이에요. 사십 번입니다. 맥켄토시 미인이에요. 요거는 두 몸입니다. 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이에요. 자, 깊이 있는 그런 화분 요렇게 종이컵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두 몸이라고 합니다. 동글동글 예쁘죠? 맥켄토시 미인이에요. 사십일 번입니다. 로제 오란테 공방분이에요. 가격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공방분이고요. 어우, 화분 밑에가요, 요렇게 생겼어요. 장구의 그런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아우, 귀엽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목대에 튼실하게 생긴. 자, 요 아이 만 오천 원 공방분 포함입니다. 자, 사십이 번이에요. 화이트로즈 공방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화분이요, 상당히 멋지게 생겼죠. 요렇게 생긴 아이 약간 깊이가 있고요. 종이컵에, 자, 요거, 자, 종이컵보다 요렇게 사이즈가, 자, 깊이 있어요. 목대 실합니다. 요 아이는 사십이 번 공방분이에요. 이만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요거는 백화시즈예요. 백화시즈 이만 오천 원. 세상에나 색감이 얼마나 예쁜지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자, 수입해서 온 아이인데 세상에 수입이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서 오나요? 자, 요렇게 깨끗이 씻어서 왔고요. 요거는 요대로 놔두면 뿌리 잘 내립니다. 자, 뿌리 내리고 나면 자, 요거 화분에다 이렇게 식재해주면 뿌리 잘 내릴 거고요. 지금 자, 봄이 되면서 분갈이 시기가 또 돌아오죠. 그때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백화시즈 이만 오천 원에 자, 이거. 자, 이런 거 백화시즈 이런 거 몇만 원 하죠. 그런데 제가 요거 조금 작은 거 들었습니다. 요렇게 깨끗하게 식재 아주 씻어가지고 들어온 아이인데, 자, 요 속에 자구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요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요 아이도 자, 수입한 아이인데 핑크 쉘이라는 아이예요. 왕특대입니다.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이 정말 많습니다. 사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얼굴 좀 보세요. 세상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있어요. 자, 여기도 세 개 있고 세 개 있고 두 개 있습니다. 큰 아이들만 세웠어요. 자, 여기도 보면 사도 있어요. 이도 있고 삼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왕특대입니다. 핑크 쉘이에요. 자, 요거 뿌리 내려서 자, 요거 달구면은 정말 예쁜 그런 핑크 쉘이 되겠죠. 왕특대 사만 오천 원에 오늘 요거 수입한 아이들이 상당히 들어왔습니다. 세상에. 자, 선물로 또 가겠습니다. 자, 요 사이즈 재고 갈게요. 왕특대 핑크쉘. 전체 사이즈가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왕특대의 사이즈 핑크쉘 사만 오천 원에 자, 요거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 구매하셔서 한번 자, 키워보세요. 선물로 가겠습니다. 쭈쭈쭈쭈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가 선물이에요. 선물 요거 자, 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사은품, 사은품으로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블랙베리 펜지 금이에요. 요거는 블랙베리입니다. 아주 반짝반짝하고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이 아이는 펜지 백금이에요. 자, 요렇게 원하시는 대로 요거 달라 요거 달라 하시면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홍조분, 자, 호박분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갑니다. 자, 호박분이 뭔가 하면은요, 요거 다 홍조분이에요. 홍조분인데, 자, 모양을 보면은요, 모양이 이렇게 호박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호박분이라고 합니다. 요거 다 홍조분이에요. 다 가격대 나가는 그런 분이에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홍, 호박분이라고 해서 요 호박분이 왜 여기에 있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자, 홍조분이 요 모양들이 다 호박같이 생겼다고 해서 호박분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요거 요 꼬리 좀 보세요. 요렇게 섬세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요거는 마사가 자, 여기에 아주 솔솔 뿌려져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자, 요거 홍조분입니다. 홍조분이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어요. 자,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가 갈지 요 아이가 갈지는 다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어떤 아이가 가도 다 예쁜 아이. 자, 가격대 나가는 거는 홍조 고급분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구매하시고 요 선물까지 받아갖고 가세요.
가나안 다육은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여기 다육이에 이렇게 번호들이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근데 개 중에 몇 개가 번호가 써 있지 않은 아이도 있지만 거의 다 이렇게 번호가 쓰여 있어요. 그래서 주문할 때 이 번호 보시고서 주문하면 자, 주문하시는데 착오가 없을 듯 합니다. 어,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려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긴 시간 동안 가나안 다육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